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 일이고요. 저는 iOS 개발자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취준일기는 백삼십오 일 차고요. 오늘은 총 다섯 시간 사십육 분 공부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했고요. 어, 제가 아마 영상을 삼 일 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지금 어쨌든 취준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사이에는 채용 지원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매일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서 영상을 매일 올리지는 않겠지만 뭔가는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공부한 날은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어찌됐든 자세하게 말씀드릴 순 없지만 면접을 준비할 수 있게는 돼서 면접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김상우님이라고 여기 iOS 개발자 분 블로그를 좀 참고하면서 공부를 했고요. 면접에 나오는 그런 문항들을 크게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나오지만 iOS 프로그래밍 관련이나 뭐 유아이킷 관련들, Swift 문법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뭐 아예 씨에스적인 내용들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Swift 문법 부분이랑 iOS 프로그래밍 부분만이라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고 싶은 뭐 그런 생각이고, 여기 있던 문제들 기반으로 오늘은 이제 iOS 프로그래밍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쭉 공부를 해서 쭉 정리를 했고, 뭐 이거 다 설명드리면 한 몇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어, 오늘 좀 살짝 가볍게 해보고 싶은 이야기가 꼼꼼한 재은 씨라고 아시죠? iOS 이제 문법책 유명한 책 쓰신 분인데, 저번 이분 블로그를 우연히 보다가 이제 이걸 보고 느끼는 바가 많아가지고 좀 공유를 해보면, 이 공자님이 말씀하신 이제 지지자 불여 호지자, 호지자 불여 낙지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만 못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저도 이 말을 생각하면서 제가 이제 개발을 대할 때 나는 개발을 아주 좋아한다거나 아주 즐기고 있는 사람이 아닌데 내가 이 개발을 공부하는 게 맞나라는 의문을 가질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 공자님이 하신 말씀도 이 포인트가 뭐냐면, 어떤 뭐 인간을 뭐 나누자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배움의 경지를 단계별로 이야기한 거라는 말씀이에요. 배움의 경지에 있어서 처음에 공부, 어떤 학습을 시작할 때는 그냥 지지자였다가 계속 어느 경지에 이르르면 그게 호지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걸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어느 경지 이상 올라가면 그걸 이제 즐길 수 있는 낙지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어, 내가 어떤 공부를 할 때 이거를 내가 즐기고 있나 좋아하고 있나 그 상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학습을 계속 지속해서 하다 보면 결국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경지에 이른다, 뭐 그런 이야기죠. 뭐 결론적으로는 그냥 뭔가를 잘하고 좋아하고 즐기려면은 뭐 재미없다고 해서 안 되, 안 되구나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그 경지에 다다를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 또한도 계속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했고요. 어, 이제 내일도 계속 면접 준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